안녕하세요. 토지를 바삭하게 분석하는 토지쟁이 빠시기 조영식입니다. 여러분이 더운 여름에 만약 경기장에 경기를 하러 보러 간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부채가 필요하겠죠. 시원해야 되니까요. 공연장에는 부채보다는 야광봉이 필요할 거고요. 그런데 여러분이 공연장이 더울지 아니면 어두울지 그 상황을 모른다면 어떤 게 필요할지 모르게 되잖아요. 제일 잘 아는 사람은 공연장을 갔다 와 본 사람일 거고요. 자, 그런데 토지를 상담하다가도요, 결정을 못하고 집에 가서 술 한잔하는 친구와 상의를 해서 그 친구가 아니다고 해서 결정을 아닌 걸로 내시는 분도 보았습니다. 물론 그 친구가 부자고 토지 투자 상담을 많이 해본 사람이라면 또 모르겠지만 그렇지도 않고요. 여러분, 근데 사실 이렇게 정보가 많은 풍요 속에 누가 전문가인지 잘 모르시겠죠. 그럴싸하는 얘기들로 전문가다 많이들 나타나니까요. 그렇다면 본질에 맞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십시다. 도시계획이 무엇인지, 또 앞으로의 방향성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이야기를 보고 여러분도 판단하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부자가 되기 위해 잔이 비워 있습니다. 채워야겠죠? 성공 투자를 하려면 성공 조건에 맞는 하나하나의 그 투자 조건을 채워 보시자고요. 여러분들의 문제가 하나 있다면 너무 달콤한 이야기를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달콤한 이야기보다는 정말 여러분 인생에 나중에 단맛을 낼 수 있는 이야기가 무엇인지 해결책은 객관적인 분석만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한 투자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자료를 모아서 모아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가장 문의 많은 곳이 개화리 의봉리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뭐 창목리 기타 여러 곳도 있지만 좀 많이 늘어난 곳이 그쪽인데 왜 이렇게 늘어났는지, 그리고 왜 지금 이천이십 년도에 들어가야 하는지 등에 대한 내용을 오늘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있는 자료는요, 새만금이 국토종합계획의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부분을 나와 있는데 계획에 대한 내용도 있습니다. 단계적으로 개발 방안을 재정비해서 일 단계 이천이십 년도 완료가 되기 때문에 지금입니다. 지금 일 단계가 기반 조성이 된다면 이 틀대로 새만금은 앞으로 세계적인 명품 도시를 중심적으로 경제권을 중심을 이 새만금을 향해서 간다라고 계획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수도 없이 재생에너지, 뭐 전기자동차 등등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듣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 패스하고요. 여러분들의 단계적인 개발 단계가 현재 일 단계로 새만금 지금 시점에 와 있다는 겁니다. 새만금을 다시 그림을 그려서 전기 자율주행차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다는 건데 이 시점에서 왜 이야기가 나오나 라는 것을 자꾸 답을 내보시면요. 지금 현재 제게 나오고 있는 게 남북 이축이라고 하는 도로이고요.
이 도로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개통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이시죠? 네, 이 도로거든요. 모든 게 땅값은 도로를 보고 많이들 움직입니다. 여행을 많이 가시는 게 새만금이 오면 선유도거든요. 선유도가 저 어렸을 때랑은 배 타고 갔던 곳인데 지금은 여기 이렇게 노란색 보이시죠? 길이 나면서 여기에 땅값은 거의 열 배 이상으로 뛰었습니다. 가는 도중에 이런 섬들조차 지금 보존지역인데도요. 여기 거래되는 금액이 평균 이백만 원대 이상입니다. 없어서 못 판다고 할 정도죠. 왜? 길이 나면서 관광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땅을 찾는 사람들은 늘어남으로써 땅값이 변동이 있다는 거죠. 그런 시점에서 새만금의 남북 이축이라고 하는 이 도로가 지금으로부터 이 년 뒤에 개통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개화리라고 하는 곳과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의복리라고 하는 게 청호저수지를 끼고 많이들 관심을 갖습니다. 자, 스마트 수변도시가 올해 착공이 들어간다고 하죠. 그럼으로써 관심이 이 주변의 주거지로서는 일 번, 이 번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저희 문의들을 많이 하시는 지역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요, 제가 말했잖아요 예전에요. 너도 나도 개화리다, 의복리다, 창북리다 이런 건 다 좋다 해서 그 근처에 조건도 보지 않고 사시는 거는 옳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개화리에 거의 자연녹지인데 이백만 원대 가까이 된 땅을 분석해 달라고 가지고 왔더라고요. 아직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사실 그런 땅이 비싼 건지, 여기가 가까우니까 될 건지, 여기가 무슨 용도인지, 어떻게 개발이 될 건지 분석되지 않는 상태에서 들어간다면 실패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잘 들어가셔야, 잘 사야 잘 팔죠. 여러분들이 삼 년에서 오 년 안에 수익을 보고 들어간다고 말은 다들 그렇게 하시는데요. 이미 조건이 잘 사는 조건에 안 들어가 있는데 어떻게 잘 팔린단 말입니까? 이천이십 년 부안에요. 주요 업무 내용을 분명히 제가 파악해보자고 했거든요. 이천십구 년도에 사상 최대 금액이 들어왔습니다. 이 부안에 사상 최초로 최대 금액 오천억 원을 돌파했다는데, 그럼 이 금액이 어디로 가는지 보면 알잖아요. 그렇죠. 그게 벌써 기초적인 작업들이니까 그걸 알고 들어가자라는 얘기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게 새만금의 잼버리 부지 사업 정리하는 거, 생태공원 조성. 여기가 지금 불등마을 인근이거든요. 새만금 박물관 건립하는 게 방조제 근처거든요. 다 이게 지금 남북 이축을 기점으로 지금 다 개발되는 내용입니다. 새만금 배후 기반 조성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죠. 개화리 도시하고 돈지 쪽으로 예상을 한다. 이 내용이 이천이십 년도에 반영될 예정이다가 이 내용이 개인이 만든 게 아니라요. 이천이십 년 부안의 주요 업무 계획 발표된 내용입니다. 지금 투자하는 시점이 여러분들한테 왜 중요한지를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린 겁니다. 분명히 지금 코로나나 경제적인 부분을 봤을 때 위기는 여러분 앞으로 계속 반복된다고 했습니다. 제발 위기를 기회로 잡으시길 바랍니다. 때를 놓치지 마세요. 정말 실행하는 사람을 못 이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 여러분들한테 투자해야 되는 정말 제대로 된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에 잔이 좀 채워지셨습니까? <laughs> 오늘 뭐 여러분들 문의하는 땅 개화리 사고 싶어요, 우복리 사고 싶어요 등등 이렇게 문의들을 많이들 하시고 땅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원리를 알고 본질에 맞게 정말 계획되어 있는 땅을 보고 들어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 썩은 동아줄 아니고요. 부자로 올려줄 튼튼한 동아줄 잡아서요. 여러분들 성공 투자에 요 잔에 꽉꽉 채워보시길 바랍니다. 도움되셨다면 오늘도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